그 세 가지를 여기다 딱 적어 놓을 테니까 잘 좀 기억해 봐. 그러니까 이 적분 쪽에서는 뭐가 질문이냐면 이 속도함수가 항상 주어져요. 속도함수. 우리 요즘 가속도가 나오기도 하는데 일단 얘가 메인으로 주어지고요. 속도함수가. 아니면 이 그래프가. 자, 얘를 통해서 구하라고 하는 게 딱 세 개야. 이 세 가지만 구하는 방법을 알면 돼. 일 번. 위치의 변화량. 두 번째, 이동거리. 세 번째, 위치. 지금 선생님 딱 필기해놨는데 벌써 밑에 이제 어떻게 구하는지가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은 이제 거의 끝난 거예요. 여기는 뭐 자세하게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첫 번째 위치의 변화량을 구하라고 하면 위치는 예를 들어 영 초부터 삼 초까지의 위치의 변화량 구하래. 그럼 삼 초일 때 위치에서 영 초일 때 위치를 그냥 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음수가 나올 수도 있죠. 왼쪽으로 움직이면은 위치 변화량 음수가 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일단 위치의 변화량을 구하는 방법은 속도 주어진 쟤를 그냥 정적분하면 돼요. 속도함수 정적분. 결론부터 다 쓰고 갈 거야. 그 다음 이동한 거리는 실제로 움직인 거리이기 때문에 얘는 음수가 나올 수 없지. 그래서 속도함수에다가 절대값을 붙이면 뭘로 바뀌어? 속력으로 바뀌지 않냐? 그 속력함수를 정적분하면 돼요. 다시 한번 좀 이따 설명할 테니까 일단 결론부터 임팩트 있게 그냥. 그 다음 이제 위치 구하는 거 좀 조심해야 돼. 위치. 야, 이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니, 개념상 위치를 미분하면 누구 나와? 속도 나오죠. 그럼 속도를 뭐 해야 위치 나와? 부정적분. 그래서 속도를 부정적분 하시면 돼요. 속도함수 부정적분. 그러면 위치함수 식이 나올 거고 그 위치함수 식에다가 문제에서 원하는 t값 숫자 넣으면 그냥 위치 딱 나오는 거야. 근데 이게 두 번째가 있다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좀 이따 설명드릴 텐데 제가 여기다가 그냥 임팩트 이게 일단 목차는 쓰고 갈게요. 이게 이렇게 해서 위치를 구할 수도 있어. 처음 출발한 위치, 처음 위치. 거기에다가 위치의 변화량을 더하셔도 됩니다. 위치의 변화량. 처음에 내가 위치 수직선 위에 이에 있었어. 근데 일단 위치의 변화량이 오래. 어디가 있는 거야? 얘? 칠에 가 있는 거잖아. 처음에 출발한 위치에다가 변화된 위치의 양을 더하면 그 위치 나오죠, 당연히. 두 가지가 있다는 거 일단 여기 딱 네 개 제목 딱 써놨죠. 자, 이걸 조금 더 이제 자세히 하나씩 설명해 볼 테니까 자, 당구장 표시 다시 달아놓으시고 제목 다시 씁니다. 위치, 속도와 적분이라고 쓰세요. 적분. 자, 하나씩 갑니다. 자, 저기 첫 번째 파란색으로 썼던 위치의 변화량을 구하는 방법. 자, 일 번에다 뭐부터 쓰냐면 일 초일 때 위치, 오 초일 때 위치. 시각이 오가 나중 시각이고 일이 이전 시각이지, 시각. 그러니까 나중 시각일 때 위치에서 이전 시각의 위치를 빼면 돼요, 항상. 뭐라고? 여기다 써. 나중, 시각이 나중 시각인 위치에서 이전 시각의 위치를 빼면 됩니다. 이게 위치의 변화를 구하는 우리나라말 표현법이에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시각이 나중 시각을 B라고 쓰고 이전 시각의 위치를 A라고 쓴다면 X 위치 함수를 X라고 쓴다 그랬죠. 엑스비에서 엑스에이를 갖다 이렇게 뺀 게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근데 이 새끼를 봤더니 속도를 부정적분하면 위치 함수 나오잖아. 거기다 B 넣고 A 넣고 뺀 거 아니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게 유도되는 거예요. 그래서 integral A부터 B까지 속도 디티, 이게 바로 위치의 변화량이 된 거죠. 그래서 속도 함수의 정적분이라고 다시 써놔. 속도 함수를 정적분하면 된다. 자연스럽게 이해 가지? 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속도 함수를 정적분했더니 그 정적분 값이 영이 나왔대요. 이게 뭔 뜻이지? <laughs> 위치의 변화량이 없다. 처음 제자리에 있다. 오, 좋아. 제자리에 있다는 뜻이죠. 처음 위치에 있다 이런 뜻이에요. 처음 위치. 그러니까 처음 위치가 영이 될 수도 있지만 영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원점이라고 하시면 안 돼. 처음 위치에 있다. 이렇게 쓰는 게 맞지? 자, 일단 첫 번째 끝났어. 자, 두 번째 거 이동거리. 자, 요것도 일단 우리나라 말 표현법을 하나 쓰고 갈게요. 운동 방향별.
운동 방향별이야. 그러니까 왼쪽으로 움직였을 때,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 나누어서 이런 뜻이다. 운동 방향별 큰 위치에서 작은 위치를 항상 빼면 돼. 작은 위치. 앞에 거랑 달라. 앞에 거는 시각이 나중인 거에서 이전 시각의 위치를 빼는 거고, 얘는 위치 자체가 큰 위치에서 무조건 작은 위치를 빼서 양수를 만드는 거야, 얘는. 됐냐? 그럼 한번 보세요. 이제 내가 써볼게요, 여기다. 요렇게 t가 A일 때부터 C일 때까지 이렇게 오른쪽으로 움직였어요. 오른쪽으로. 물체 움직인 거야. 갑자기 이 새끼가 왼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어, 여기 t가 C일, C일 때부터 t가 B일 때까지는 또 왼쪽으로 움직였다. 이때 실제로 움직인 양은 요 새끼 양수값에다 요 새끼 양수값을 더하는 거 아니야. 요걸 유도하는 과정을 살짝 보여드릴 테니까 그냥 결론만 외우면 잘 안 외워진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일 번하고 이 번을 내가 나눠볼게요. 일 번, 이 번. 왜 운동 방향이 다르니까 오른쪽으로 움직였을 때 운동 방향과 왼쪽으로 움직였을 때 운동 방향별로 큰 위치, 작은 위치 빼는 게 다르거든. 자, 그럼 일단 요 먼저 첫 번째 얘는 두 개 중에 누가 더 커요? 이 새끼가 위치가 더 크지, 오른쪽에 있으니까. 엑스씨에서 엑스에이를 뺀 거야. 얘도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잖아, 오른쪽에 있으니까. 얘도 엑스씨에서 엑스비를 갖다 빼는 거야, 엑스비. 뭐야 이게? 자, 이제 이거를 속도함수로 이제 연결시켜 봅니다. 앞에 한번 했기 때문에 이거 바로 쓸 수 있어야 돼. 일 번은 integral A부터 C까지 브이티 디티. 괜찮지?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더하기. 여기가 B가 C가 써 있으니까 비씨에 브이티 디티. 일단 이렇게 써야 돼요. 맞지? 요거 정적분을 쓰면 이렇게 되고, 요것도 정적분을 쓰면 C가 위에 있으니까 이렇게 써야죠. 야, 근데 여기 C하고 B 중에 시각이 누가 더, 시각이 누가 더 커? B가 더 크죠. 나중에 일로 갔다 그랬잖아. 어, 이 씨발 큰, 큰 새끼 아래가 있네? 그래서 요거를 위아래를 바꿔 쓰는 겁니다. A부터 C까지 브이티 디티. C 마이너스 튀어나오고 C부터 B까지 브이티 디티. 자, 왼쪽으로 다시 끌고 갈게요. 요 첫 번째 일 번 속도의 부호가 뭐야? 플러스지. 속도 플러스 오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속도 플러스. 얘는 속도 마이너스지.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식을 어떻게 변형하냐면, 요 새끼는 어차피 A부터 C 초일 때까지는 속도가 플러스니까 얘는 내비둬.
그리고 마이너스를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C부터 B까지 마이너스 브이티 디티. 자, 여기에서는 피적분함수도 다루고 그다음 구간의 윗끝 아래끝도 다르기 때문에 더 이상 안 합쳐진다고. 근데 여기서 이제 합쳐 쓸 수 있어요. 누구를 쓰면 합쳐지냐면 절대값 기호를 쓰면 돼. A초부터 C초까지는 플러스니까 굳이 붙일 필요가 없는데 절대값을 붙여도 상관없는 거죠. 어차피 플러스 풀릴 테니까. 그지? 맞죠? 그 다음에 C부터 B초까지일 때는 속도의 부호가 뭐라고? 마이너스니까 여기를 C부터 B까지로 쓰고 절대값을 붙여서 이렇게 쓰면은 지가 알아서 마이너스가 달라붙어서 풀어지겠지. 피적분함수를 갖다 이게 맞출 수 있단 말이야. 절대값을 이용하면. 그 다음 피적분함수가 같으면서 절대값, 아니 플러스로 됐으면 이렇게 지워진다며. 그래서 최종적으로 A부터 B까지 절대값 브이티 디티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 유도가 됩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이동거리를 구하시려면 뭘 해야 된다? 절대값을 붙인 속력을 정적분해야지 나온다는 게 증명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얘처럼 이제 이 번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속력함수의 정적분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속력 함수의 정적분. 위치함수. 자, 이거 분명 아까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는데 두 가지를 정확하게 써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아까 결론 썼던 거. 개념상 이게 더 정확하죠. 속도 함수를 부정적분 하시면 돼요. 부정적분. 이게 맞거든. 왜 위치를 미분해야지 속도가 나오니 속도는 부정적분해야지 나오잖아. 근데 이때는 이런 경우만 가능한 거죠. 속도 함수 식이 딱 주어진 경우. 식이 있으면 부정적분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일 번. 함수식이 아예 그냥 딱 주어진 경우 됩니다. 함수식이 주어진 경우. 속도 함수식이 딱 이 차나 삼 차라고 주어져. 그럼 이게 뭐 부정적분하기 당연히 편해. 그런데 이럴 때도 편하죠. 그래프가 주어졌는데 단일 그래프가 주어진 거예요. 단일 그래프. 그럼 문제 그래프가 쓱 나왔는데 보니까 뭐 이 차 함수요. 쓱 봤더니 직선이야. 그러니까 단일 그래프가 주어진 경우는 그 그래프를 보고 식을 만든 다음에 부정적분하면 되는 거야. 어, 일단 쉬운 경우는 부정적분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쉬운 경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이 번이거든요. 이 번. 이거 언제 써먹냐 이거지 이거. 아까 뭐라 그랬어? 처음 출발한 처음 위치에다가 이동, 아니 이동이요. 위치의 변화량을 더해도 된다고 그랬죠. 자, 요거는 내 그림 하나 그려드릴게. 이상하게 딴 건 다 잘하는데 요 두 가지를 구별 잘 못하더라고. 자, 예제를 그림과 함께 갑니다. 그림. 자, 여기는 y축의 속도 함수야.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까지만 할게요. 일, 마이너스 일. 속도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이렇게. 하나 더 얘기했구나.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얘가 수직선 위에서 어디서 출발한 거냐면 수직선에서 x의 뭐라고 쓰지? 음, 수직선 위에 점 P라고 쓰고 사에서 출발, 이렇게 표현돼요. 사의 출발. 이때 t가 육일 때 위치를 갖다 구해서 이런 문제가 나왔다 쳐봐. 그럼 얘가 지금 속도 함수의 그래프가 일단 주어지긴 했잖아. 그럼 이걸 이 방법을 쓴다고 생각해 볼게요. 부정적분하는 거. 속도 함수식이 구간별로 식이 다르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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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이 무려 네 개야. 이거를 다 구간별로 다 부정적분해서 적분상수 다 맞춰야 돼. 그럼 뭘 하려면, 이걸로 하려면. 미친 거 아니에요. 언제 이거 다 부정적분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얘 보았듯이 어느 경우에 주로 이 방법을 쓰냐면요. 구간 함수인 경우에, 구간 함수, 구간 함수 그래프가 주어진 경우. 이때는 저거를 식으로 해결할 방법이 있긴 한데 너무 복잡해. 이때 쓰는 게 바로 이 번이야. 그러니까 그래프가 보통 복잡하게 그려진 경우는 얘를 쓴다라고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자, 그럼 저 방식대로 그대로 해볼게. 야, 그러면 처음 위치가 얼마인가 봤더니 어머머, 처음 위치가 아까 사였구나. 처음 위치가 사야. 여기다 더하기 위치의 변화량을 더할 거예요. 위치의 변화량을 지워버렸네. 그냥 속도함수를 정적분하는 거지. 즉 영부터 육까지 속도함수를 갖다 얘를 정적분, 얘를 갖다 더하면 된다고. 그럼 또 이걸 계산할 때 또 식으로 가려면 또 다시 나눠야 되잖아. 그림을 보고 해결하는 거예요. 그림. 그냥 속도함수를 그냥 정적분하는 거지. 그럼 이 새끼하고 이 새끼 정적분 여기까지 하면 얼마야? 그럼 이거 날리는 거고 그냥. 그럼 요 새끼 넓이 구하면 되잖아요. 요거. 그럼 여기가 일이고 요거 얼마야? 그러니까 바로 계산되죠. 이분의 삼 이렇게. 이 방식으로 계산하는 게 이 번입니다.
요거 미분에서 다 설명했던 거고 필기했는데 다시 한번 합니다. 한 방향 운동. 예, 그때도 필기 이렇게 했죠. 오른쪽 방향으로 딱 움직이다가 정지하는 운동. 수직선상에서 오른쪽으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속도의 부호가 항상 뭐야? 플러스라고 그랬지. 그래서 일 번. 속도가 플러스이기 때문에 이때는 속도랑 속력이랑 같은 말이 되는 거죠. 바로 제가 여기다 쓸까? 속도가 플러스. 그래서 문제 혹시 속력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얘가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는 운동이야. 그럼 요걸로 바꾸는 거예요. 이렇게 왼쪽으로. 속도로 바꿔야 얘를 부정적분할 수 있지. 그러면 위치가 나오잖아요. 이 번. 얘가 오른쪽으로만 움직이다 보면 위치의 변화량하고 이동거리가 어떨까? 같죠? 항상 시각이 큰 게 위치도 항상 커. 오른쪽으로 가니까. 이 두 개의 개념이 똑같아지기 때문에 이동거리가 나왔을 때 위치의 변화량으로 바꿔서 읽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자, 세 번째. 만약에 물체가 원점에서 출발했다라고 가정한다면 원점 출발 시. 여기 있는 이 두 개는 원래 같다라고 했어요. 원점 출발과 관계없이. 이게 누구랑도 같냐면 위치랑도 같아져. 위치. 아니 왜 위치의 변화량에다가 아까 처음 위치를 더한다 그랬는데 이게 빵이면 어차피 위치의 변화량이나 위치랑 같은 말이 되잖아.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하나 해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